주세연TV 실전투자 주식강의 경제적 자유를 위하여. 우리가 이제 큰 수익 냈던 종목인데 화천기계의 매집 박스권이 이거였습니다. 그리고 매집 박스권이 이렇게 상단선과 하단선이 이제 연결되고 있죠. 보세요. 여기 거래량들이 터지면서 매집봉들이 뜨고요. 근데 상승을 시키는데 1차 파동을 만드는데 거래량이 없어요. 근데 1차 파동은 맞습니다. 거래량 없이 올렸고 급락시켰다가 1차 파동에 이제 고점에 물려있던 개미들 물량 소화하려고 막 띄우죠. 이렇게 급등시키면서 이렇게 나오고 2차 파동은 1차 파동보다 더 올라가야 돼요. 여기서 파동 나온다고 이런 것들이 2차 파동이 아니고 영상을 보시면 내용들이 다 있습니다. 기초, 중급, 심화과정까지 보시면 되고 세력들이 매집을 해놓고요. 1차 파동은 보통 거래량을 터트려요. 이런 거래량을 터트려야 됩니다. 이렇게 바닥 거래량 중에 제일 많은 거래량이 터트리는 게 1차 파동. 1차 파동 매집 박스권에서 있던 거래량보다 훨씬 많은 거래량. 그 다음 2차 파동은 1차 파동의 고점에서 20% 넘어가는 구간. 이게 2차 파동. 이것도 거래량이 많이 터져요. 그리고 20% 이상 3차 파동. 간단하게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명예전당 종목들 중에서 보면 여러 종목들이 있지만 뭐 태경비케이나 이런 것들 보면 매집 박스권, 네. 그리고 요거는 1차 파동 거래량이 터졌죠. 이거보다 더 많죠. 캔들 두 개 합친다면 말이죠. 요거보다 훨씬 많죠. 그리고 눌러주고 2차 파동을 만드는 과정에서 거래량 터졌죠. 그리고 신용 붙으니까 털어내고 1차 파동보다 더 올라가야 돼요. 2차 파동은 20% 라인까지 털어내면서 2차 파동 메이드, 1차 파동 고점보다 더 올라가죠. 거래량도 터지고, 네, 유통 물량이 1400만 주인데 요때 거래량이 1000만 주가량 터지면서, 그리고 3차 파동 때 이렇게 세력들이 두 번에 걸쳐서 이렇게 물량을 해먹고 최고점에서 최고 거래량 2370만 주, 유통 물량 곱하기 약 2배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이 정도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물량을 바닥에서 매집한 거하고 상승시키면서 만들었던 것들을 다 던지면서 개미들한테 물량 다 떠넘기고 세력들은 목표가까지 수익 실현을 했습니다. 이렇게 파동을 만들어요. 매집 1차 매집 박스권의 거래량보다 1차 파동은 더 많이 터진다. 1차 파동은 20% 라인, 그리고 20% 라인은 2차 파동, 2차 파동도 거래량이 터진다. 그리고 20% 라인 3차 파동, 3차 파동에서도 거래량이 터지면서 바닥에서 매집해놨던 물량들을 모두 다 던져버리고 개미들한테 물량을 떠넘기고 세력들은 유유히 빠져나간다. 이게 YDG 파동 이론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은 영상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